이 시간부로 우리 모두 군인이다. 솔저 76 작전을 시작한다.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. 뺀질거리지 마. 이동할 준비해. 간다. 5, 4, 3, 2, 1. 대들한 놈들, 레이스 녀석이 오래전 쓸어버렸었는데. 로스 브레토스는 이 도시 암흑적인 존재야. 루메리코가 뭘 꾸미고 있는지 궁금하군. 다 지난 일이야. 오버워치를 되살린다. 무슨 소용이지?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? 이리 와서 치료받아! 와서 숨 좀 돌려라. 궁극기가 준비됐다. 가자! 목표를 포착했다. 하! 총질하기 딱 좋은 나이라니까. 연륜도 없고 멋도 없군. 애송이 같으니. 내가 화나면 끝나는 거야.